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 놓은 링크로 통해 가입을 해 주시게 되면 수수료 50% 할인 거더불러스20% 페이백 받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알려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을 넘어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1개의 대문자와 특수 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레퍼럴 코드 확인해 주시고 크리에이터어 카운트 눌러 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릭트 베리파이 눌러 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 신증과 보안 인증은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겟에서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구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컴펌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베리파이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따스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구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버스님은 이름, 마스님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고요신분증의앞면부터 사진 찍... 업로드 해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이 네이버 카메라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티 케이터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 팀용 눌러주시고요 이에는비트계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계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틱에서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눌러주시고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C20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아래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어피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 주신 다음에 비트로 넘어가 주시고요. 그러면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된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선택을 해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어벨러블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 주시고 From Spot에서 투 USDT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우측에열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 여러분들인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인 MA만 추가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도 있는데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주시면. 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방식인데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나를 쏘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평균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 o i 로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눌러서 퓨처 카피 트레이딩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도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오더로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는 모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보시. 스탑로스 손절값 비율과 테이크 프로핏 익절값 비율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밑에 있는 레버리지 눌러서 레버리지 눌러주시게 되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픽스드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커스터마이즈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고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